아, 보십시오. 물론 우리도 잘한 건 없다. 그렇지만 이거를 우리만 처벌할 수 있겠느냐. 저쪽 학생도 응당한 어떤 징계를 해라. 예, 안녕하십니까. 불빠따 장유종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맡았던 사건들 중에서 그 학교폭력 사례를 중심으로 한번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그 가해 학생으로 신고가 된 학생 쪽을 대리를 했던 사건이고요. 초등학교 고학년의 어떤 학생들이었는데, 아이들끼리 이제 뭐 스파링을 하자, 또는 뭐 너 나랑 오늘 유에프씨 한번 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장난인지 폭행인지 알 수 없을 좀 과격한 행동들, 목을 조른다든지 뭐 밀친다든지 때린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있었던 그런 사안이 되겠습니다. 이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가해자로 신고된 A 학생만 그런 행동을 했느냐 좀 조사도 해보고 학생이랑 면담도 해봤더니, 피해자라고 이제 신고를 한 B 학생도 A 학생한테 그런 비슷한 행동들을 많이 했던 거예요. 뭐 놀리기도 하고 아이들한테 뭐 이런저런 얘기를 소문을 퍼뜨리기도 하고, 정도를 서로 이렇게 비교해 보니 큰 차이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맞학폭 신고를 하면서 학폭위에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아, 보십시오. 물론 우리도 잘한 건 없다. 그렇지만 B 학생도 평소에 놀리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자주자주 있어 왔다. 이거를 우리만 처벌할 수 있겠느냐. 저쪽 학생도 응당한 어떤 징계를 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이제 쭉 한 거고요. 그거를 이제 학폭위에서 검토를 해보면 너도 사모조치, 뭐 얘도 사모조치 해가지고 서로 억울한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초등학생이니까 서로 화해해서 잘 학교를 다녀보면 어떻겠느냐 라는 취지로 둘 다 조치 없음을 한 거예요. 학교폭력 행위가 인정이 되면 무조건 징계를 하게 돼 있어요, 의무적으로. 그래서 법적으로는 조치 없음이 나오면 이 사건은 학교폭력 행위가 아예 없었거나 아니면 행위는 있었으나 학교폭력으로 볼 수 없는 행위다 라는 걸 인정을 해준 거예요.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학교폭력에 해당하는 행위들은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학폭위에서 서로 이런 일이 있으니 절충적으로 학교폭력이 아닌 것으로 그냥 결정을 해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대 사건은 워낙 명백하게 사실관계도 밝혀져 있을 수 있고 피해도 워낙 명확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폭행을 해서 중상해가 일어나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 이걸 가지고 어떤 변론을 할 수 있겠어요? 이거 그냥 죄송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근데 오히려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이게 뭐 학교폭력이라고? 이게 뭐 신고가 됐네? 그런 별일 아닌 것 같은 가벼운 사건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오히려 변호사 선임을 했을 때 어머니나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중대한 사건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거를 좀 찾아내 가지고 적절한 변론을 해서 엉뚱한 결론이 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릴 만한 일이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어떤 초등학교 저학년, 고학년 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처음부터 변호사 조력을 받아서 사건을 원하는 방향으로 정리를 해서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학교폭력이 아닌 거를 또는 이런 일이 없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징계를 줄 목적으로 일부러 나를 신고해서 무고를 했다라는 것까지를 입증한다는 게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어, 본인은 피해가 있다고 하는데 얘가 날 째려봐 가지고 나는 너무 힘들었다, 밥 먹을 때 째려보고 쉬는 시간에도 째려보고 화장실 갈 때도 째려보니까 내가 무서워서 화장실도 못 가겠고 막 힘들어 죽겠다 라고 하는 학생한테 야, 너 그게 뭐 학교폭력이야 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힘들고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학교폭력 신고를 해라 라는 쪽으로 제도가 진행이 되어 왔기 때문에 무고를 했다고 해서 뭐 어떻게 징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진짜 악랄하게 정말 얘가 너무 그냥 싫어가지고 모든 일을 꾸며내서 거짓말을 해서 학폭 신고를 한 다음에 자기 친한 친구한테 야, 사실은 내가 학폭 아닌데 거짓말을 했어, 크크크, 이런 식으로 무고의 확실한 증거를 남겼다. 그러면은 고소를 할 수 있어요, 무고죄로. 그런 정도 수준의 어떤 입증이 안 되면 섣불리 주관적으로 가해 학생 변호인이든 가해 학생 부모님이든 아, 이거 무고 아니냐, 이거 너무 억울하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걸 갖고 학폭을 했다 라고 단정을 지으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례를 보시다시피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인지, 또 어린 학생들, 뭐 초등학생인데 이게 학교폭력이 되는지, 이런 부분의 어떤 애매모호한 지점에 있는 사건들일수록 오히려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면 처음부터 정리를 깔끔하게 해서 최선의 결과를 얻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아예 딱 확실한 어떤 사건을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변호사가 어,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확 뒤집어서 조치 없음을 받거나 이런 그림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변호사 조력을 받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 아, 애매하다, 이거, 이건 것도 학폭이 되나? 이런 사건일수록 처음에 변호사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예, 이상 불빠따 장유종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